안녕하세요. 신라젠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오전 열한 시에 김재경 대표가 경제방송에 출연해서 신라젠 그리고 펙사벡과 관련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보다가 그 중에 한 장면을 이렇게 캡처했습니다. 하단에 있는 타이틀을 보시면 내년에는 라이선스 아웃이 목표다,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라젠과 리제네론과의 협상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고 계실 거예요. 오늘 인터뷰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김재경 대표가 직접 밝혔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칠일인데요. 올해 안에 협상을 마무리 짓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런 발언이 있었어요. 이 멘트가 방송에 나오고 나서 신라젠의 주가가 한번 크게 요동을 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김 대표가 방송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향후 주가 전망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의 대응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어제부터 감기에 걸려서 목이 좋지 않아서 목소리가 평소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사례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신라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인터뷰한 내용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앵커의 첫 번째 질문은 역시 리제네론과의 협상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 대표의 답변은 현재 협상을 논의 중이다. 임상 결과 보고서 씨에스알은 양사가 공유한 상태인데 미팅을 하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자세한 일정까지는 안 잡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협상이 신라젠에게는 매우 중요하고 또 신라젠에게는 유리하기 때문에 현재는 여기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뷰 말미에 앵커분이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혹시 펙사벡 라이센스 아웃 이와 관련해서 기한이 있느냐?
라고 물었는데 김재경 대표가 올해 안에 마무리 짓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칠일이죠. 대략적으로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드는 멘트였습니다. 이 소식이 나오면서 신라젠 분봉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주가가 순간적으로 크게 급등을 했었어요. 이 상승이 유지되지 못하고 다시 하락한 것은 아쉽습니다만은 올해 안에 마무리 짓는다고 하니까 기대해 볼만 합니다. 다른 약물과 관련해서는요, 비에이엘 공팔구일 현재 국내외에서 임상 일 상을 진행 중이고요. 순조롭다고 합니다. 현재는 단독요법인데 향후에는 병용요법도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 물질에 대해서는 여태까지 상용화한 적이 없고 신라젠이 처음으로 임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학계에서 관심이 뜨겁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제시했던 목표에 대해서는 올해 백 퍼센트 다 이행했고요. 내년에는 현재 임상을 하고 있는 비에이엘 공팔구일 여기에 대해서 병원을 확대해서 임상 속도를 높이겠다. 그리고 내년에는 리제네론과 협상을 마무리해서 라이센스 아웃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에스에이 육백 여기에 대해서는 임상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필요한 생산 업체를 선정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노력하겠다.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찾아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인터뷰 시간이 굉장히 길지는 않았어요. 대략적으로 십 분 정도인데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뉴스겠죠. 올해 안에 마무리 짓는다. 물론 아직까지는 목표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김재경 대표 의지대로 꼭 올해 안에 마무리가 돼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신라젠 일봉입니다. 사천삼백 원에서 칠천삼백 원까지 상승했지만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으면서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인터뷰 중간에 올해 안에 마무리 짓겠다는 발언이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주가가 급등했었죠. 오늘이 십이월 칠일입니다. 올해 안에 마무리 짓는다고 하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좋은 소식 나올 것이고, 신라젠의 주가 역시 바로 급반등은 아니어도 조만간에 큰 상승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까지 협상 일정이 안 잡혔어요. 협상 일정이 잡히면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을 겁니다. 현재로서는 일정이 언제 잡히느냐, 비즈니스 미팅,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저 역시도 많은 곳을 찾아보면서 확인이 되는 대로 제 유튜브 영상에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신라젠 주주분들 정말 오랜 시간 기다리셨죠. 내년에는 꼭 반드시 기다리신 보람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멀리서 응원하고요. 유튜브 영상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신라젠과 관련해서 최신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 손실 어떻게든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